오늘은 코랄에 있는 UNN 본부에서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변경 행성 개척이 활발해짐에 따라 피난민의 유입이 많이 줄었습니다. 다음은 나쁜 소식인데요. 케이트 로겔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트 기자.
네? 어, 여- 연결됐어요? 아, 안녕하세요. 많은 피난민들이 자치령으로부터 독립을 외치며 새로운 거주 행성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멩스크 황제의 지도력을 신뢰하지 않는군요.
글쎄요, 이들 대부분은 그저 최근의 사태로 인해 겁에 질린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또한 자치령이 도와주지 않았다는데 분개하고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짐 레이너를 칭찬하는...
네, 감사합니다. 가장 빠른 뉴스 유엔엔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멩스크 황제의 지도력을 두고 변경 지역에서 심각한 문제 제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준비도 안 됐는데 그렇게 마이크 넘기면 어쩌라는 거야.
사람들도 참 웃기는군. 저그가 들이닥치고 나서야 저렇게 들고 일어나는 걸 보면.